샤브샤브와 훠거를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해줘.
아, 네.
응.
<laughs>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쓸까?
음, 맛있어요.
맥주 신던데.
<laughs> 칭따오 맥주요? 어, 진짜 맛있어요.
음.
마라탕이랑은 또 좀 다른 맛인데 엄청 맛있네요.
음.
동생도 진짜 좋아할 맛인데 아쉽다.
<laughs>
혼자 먹으려니까 좀 미안하네. <laughs>
그치? 샤브샤브처럼 이렇게 먹으면서 넣으면서 먹으면서 넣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진짜 마라탕이랑 샤브샤브랑 합친 맛 나요.
음. 음.
되게 맛있다.
마라탕이랑 샤브샤브랑 합친 맛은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 아주 좋아요?
음. <laughs> 음.
<laughs> 멘트 좋아요.
샤브샤브 만들기.
아, 이거 맛있다. 마라훠거 만들기. 재료가 더 많네 보니까. 끓이면서 좀 진국이 이렇게 우러나오는 거야. 그리고 이 건더기는 버리는 거야. 이 건더기를 못 먹어, 한국 사람은. 끓이면서 이렇게 우러나는 거야, 국물. 이렇게 건져내고.
마라탕을 좋아하는 어여쁜 이십 대 아가씨와 함께 먹었어요. 사진 찍기가 영 이상하네.
안에 꽉 차면은 음.
응. 건강. 크, 죽이는데. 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으세요.
감사해요.
감자를 집어넣고. 익는 대로 먹어.
갑자기 안에 넣을게요.
응. 아, 맛있다.
음, 부드러워.
응.
어, 소세지 진짜 맛있어요.
응? 그지?
음, 감자도 벌써 익었네요.
응?
너무 맛있어요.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응. 응, 맛있어.
질릴 틈이 없네요.
골라 먹는 재미가 있지.
음,
여기도 먹어봐.
감사해요. 음, 고기가 진짜 소스랑 잘 어울려요.
맛있, 그렇지, 먹어야 맛있어, 이게.
마라탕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안 좋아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응. 응. 우동 넣을까?
어, 좋아요.
응.
음, 감자 맛있어. 아, 맛있다. 네, 엄청 맛있어요.
응. 잘 먹네.
<laughs> 저 잘 먹죠?
응. 아유, 가만 있어봐.
계속 음,
저, 담가놓은 술이라도 한잔 할까?
술을 잘 못해요. 음, 재료가 진짜 많았어요.
응. 우동 먹어봐. 우동도 기가 막히게 맛있어.
음, 감사해요.
음, 하도 전에 배불러.
오늘 아침 드셨어요?
아침에도 마라탕 먹었어.
네, 진짜요?
응. 속이 요즘에 막 얼얼해. 혓바닥에 싸지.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었어요.